부동산 자산, 금융자산을 더한 다음에 부채를 제외 빼게 되면은 순자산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순자산의 결과가 의외의 결과로, 그러니까 예상했듯이 되게 중요한 핵심적인 내용으로 나타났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도에 순자산의 격차는 크지 않았지만 우리나라가 지속적으로 두 국가의 격차가 확대되는 경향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이 격차는 앞에 소득보다도 더 크고 점점 격차가 확대되는 양상, 양상은 즉 좀 더 많은 자산을 축적했을 경우에 그 결과가 자녀 세대에까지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예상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제 아까 순자산에서 이제 그러면 부동산 자산과 금융자산을 두 개를 분리해 봤습니다. 뭐 예상하셨듯이 부동산 자산의 격차가 순자산의 격차를 발생시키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격차는 이제 뭐 다른 조건, 연령이나 직업이나 성별 같은 구분 없이 살펴본 자료입니다. 그럼 과연 그 연령하고 뭐 성별, 이 사람들의 혼인 여부, 직업 등을 고려했을 때도 과연 소득과 순자산의 격차가 나타나는지, 실제 소득 격차라는 게 이제 좀 더 나이가 많으면 소득이 많을 수 있고, 그다음에 좀 더 양호한 직장이 있으면은 소득이 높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을 통제했을 때, 이러한 부분을 같다고 동일하고 가정했을 때 그 차이가 어떻게 나타나는지 이제 이걸 패널 분석 모형을 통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분석 결과를 보면은 이제 뭐 성별, 학력, 연령, 결혼 여부, 직업, 그러니까 직업 연수 등을 고려한 상태에서 수도권의 이동이 과연 소득과 자산에 어떻게 영향을 끼치는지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보면은 이제 베타 팔이 이제 migration이라고 수도권의 이동에 따른 효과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해석을 하게 되면은 총 소득의 같은 경우에는 이동하지 않은 집단에 비해서 이동한 사람들이 임금이 약 칠 점 구 퍼센트 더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이건 임금 근로자 경우이고요. 비임금 근로자 경우에는 약 이십삼 점 오 퍼센트 더 높은 걸로 나타났고요. 그 다음에 임금 근로자와 비임금 근로자를 다 합쳤을 경우에는 약 십일 점 육 퍼센트, 즉 수도권으로 이동한 사람이 이동하지 않은 사람에 비해서 약 임금 측면에서 십일 점 육 퍼센트 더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 다음 이거는 이제 순자산 측면입니다. 이제 앞에 부동산 자산, 금융자산은 제외시키고요. 수도권을 이동한 사람들은 이동하지 않은 사람에 비해서 순자산이 약 이십구 점 삼 퍼센트 더 높게 나타났습니다. 즉 예상하시듯이 수도권 이동했을 경우에는 임금과 순자산이 더 높아지는 결과로 나타났습니다.
이제 두 번째 실증 분석에서는 이제 수도권으로 이동한 부모 그룹의 가구당 평균 사교육비 지출은 사십오만 원 나타났는데 이동하지 않은 그룹 같은 경우는 삼십만 원 나타났습니다. 즉 수도권으로 이동한 부모, 부모들의 자녀들은 좀 더 사교육 혜택의 지출에 더 많은 비용을 쏟고 있었습니다. 또한 명문대학 진학률입니다. 수도권 이동한 부모들의 자녀들이 더 사교육비를 많이 투자하기 때문에 좋은 대학에도 더 많이, 특히 두 배 이상 더 많이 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 다음에 자녀의 소득도, 자녀의 소득은 부모의 자녀이기 때문에 상당히 한 이십 대 후반, 삼십 대, 한 사십 대 초반 상당히 나이가 젊음에도 불구하고 두 그룹 간의 소득 차이가 있었고 특히 순자산의 차이가 상당히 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결과는 앞서 수도권으로 이동한 부모의 높은 순자산이 자녀한테 대물림되는 현상으로 예상할 수 있습니다. 특히 순자산 같은 경우에는 천구백구십팔 년보다 점점 시간이 이천칠 년 올수록 그 격차가 상당히 크게 확대되는 현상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제 이거는 앞에 자료하고 이제 기타 부분을 정리한 자료입니다. 이제 크게 빨간색 테이블 안에 있는 게 수도권으로 이동한 부모의 자녀 그룹과 수도권으로 이동하지 않은 부모의 자녀 그룹 나타났습니다. 부모의 소득 같은 경우는 당연히 수도권으로 이동한 부모의 부모들이 더 높기 때문에 소득과 순자산이 더 높았습니다. 그 결과로 인해서 수도권으로 이동한 부모의 자녀 그룹들은 사교육비를 더 많이 투자하고 있었으며 수도권 대학 진학률도 높았으며 명문대학 진학률도 더 높게 나타났습니다. 근데 다만 교육연수는 수도권에 이동하지 않은 부모의 자녀들의 교육연수가 더 높게 나타났습니다. 교육연수는 뭐 초등학교 졸업했으면 육 년, 중학교 졸업했으면 구 년 이렇게 적용해서 분석한 것인데요. 이 현상이 저도 약간 이렇게 다르게 나타나서 왜 그런가 확인해 봤더니 최근에 대학 진학률을 봤을 때에는 수도권보다 비수도권, 특히 지방에서 대학 진학률이 더 높은 것으로 나오기 때문에 비수도권 대학 진학률이 높기 때문에 비수도권의 자녀들이 더 교육연수가 높은 결과로 나타난 것으로 판단되었습니다. 그 이외에 이제 뭐 정규직이냐 비정규직이냐 상용직 비율도 수도권 이동한 부모의 자녀가 더 높게 나타났으며 소득과 자산도 수도권으로 이동한 부모의 자녀 그룹들이 더 높게 나타났습니다. 즉 부모의 수도권 이동이 자녀들한테도 상당한 영향을 끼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제 이 부분은 이제 앞에 분석 결과는 다른 변수에 대한 통제 없이 분석한 자료이고요. 이 부분은 이제 다른 부분, 뭐 부모의 연령이나 부모의 직업이나 자녀의 직업 등을 고려했을 때도 과연 그러한 결과가 나타나는지 분석한 결과입니다. 뭐 예를 들어 첫 번째 보면은 사교육비 투자가 있는데 이 부분은 부모의 경제력이 일 퍼센트 높을 경우에 수도권으로 이동하지 않은 부모의 그룹은 약 영 점 삼 퍼센트 사교육비가 증가하는 겁니다. 반대로 이제 수도권 이동한 부모의 그룹은 부모의 경제력이 일 퍼센트 높아지면은 사교육비는 약 영 점 사육 퍼센트 더 증가하는, 즉 수도권으로 이동한 부모들이 경제력에 따라서 더 사교육비에 더 많이 투자하는 현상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 결과 명문대학 진학률도 더 높게 나타났으며 상용직 비율이나 소득도 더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제 결론 및 시사점입니다. 이제 결론 요약입니다. 이제 두 그룹 간의 경제적 차이를 분석한 결과 수도권으로 이동한 사람들은 이동하지 않은 사람에 비해 소득 및 순자산이 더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패널 분석 모형을 통해서 이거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즉 부모 세대에서 수도권의 이동에 따른 두 그룹 간의 경제적 차이를 발생시켰으며 또한 그 차이가 자녀 세대에까지 교육기회 및 경제력에도 영향을 끼치는 것으로 분석되었습니다. 즉 수도권 이동 여부는 부모 세대의 경제력에 영향을 미치고 그 결과 자녀 세대에까지 영향을 미치는 연결 과정으로 분석되었습니다. 이제 시사점 부분입니다. 이제 개인적 수준에서 수도권으로 이동한 사람과 이동하지 않은 사람 간의 사회 경제적 격차를 실증 분석한 자체만으로도 상당히 중요한 시사점을 제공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또한 이동한 사람과 이동하지 않은 사람들의 경제적 차이가 장기적으로 누적적으로 계속 발생한다면은 모든 사람들이 수도권으로 이동해야 보다 잘 먹고 잘 살 수 있다는 인식을 심을 수, 심어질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판단되었습니다. 그 지금까지 관련 정책은 이제 우리 시설이나 대학이나 공장의 집중 억제를 통해서 단순히 사람들의 수도권 집중을 억제하기보다는 좀 더 이러한 현상을 가지고 좀 더 정책적 배려가 필요하지 않을까 판단되었습니다. 또 흥미로운 부분은 이제 대도시권으로의, 특히 수도권으로의 지리적 인구 이동이 장기적으로 사회 이동에도 영향을 끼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즉 개인의 지리적 인구 이동이 부모 세대의 세대 간 이동성에 영향을 미치고 그 결과 부모와 자녀 간의 세대 간 이동성에도 영향을 끼치는 과정으로 나타났습니다. 그 최근에 부의 대물림 관련 논의가 상당히 다양한 측면에서 확대되고 있는데 그러한 측면에서 우리 인구 이동도 조금 곁들여서 논의를 확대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보다 세부적인 정책적 시사점은 이제 비수도권에서 경제적 기회 제공이라든지 아니면 이동에 제약이 있는 계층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러한 부분은 좀 더, 좀 더 추가적인 분석을 통해서 정책, 정책적 시사점을 도출해야 되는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